자, SM7 에어백 경고등 때문에 운전석 포지션 잡아주는 포지션 센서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의자를 최대한 최대한 높여요. 최대한 이걸 눌러서 최대한 높이고 최대한 뒤로 기울여요. 이렇게 해야 작업이 편합니다. 바닥에 보면은 여기 별 T, 이게 T50인가 그렇다는데 요거 4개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풀고 하면 편하긴 한데 이거를 풀지 않아도 작업은 가능합니다. 어떻게 작업하냐? 이쪽 보시면 이쪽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네. 여기 있죠, 여기 요거 선 있죠. 요 선과 연결된 거를 빼고 이 선에 저기에 홈이 껴져 있는데 저거 빼는 게 쉬워요. 굉장히 쉬워. 이거 손이 충분히 들어가고 직접 뭐 이거 이 뭐야 T 이거 뭐야 T50짜리 별볼트 뺄 필요 없이 손만 들어가면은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 제가 손이 두꺼운데 저도 뺐으니까 누구나 뺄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빼냐? 자, 이게 기존에 있었던 케이블인데 이렇게 꽂아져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렇게 꽂아져 있는데 요거를 살짝 옆으로 이렇게 당겨요. 살짝 옆으로 당기면 얘가 플라스틱이라 살짝 옆으로 당겨져. 그러면 한쪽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쪽 빼면 됩니다. 그냥 다시 새 거도 그냥 이렇게 구멍에다가 끼고 살짝 벌려서 끼면 돼요. 굉장히 쉽습니다. 누구나 갈 수 있어요. 오히려 이거 빼는 게 어려워요. 이거 빼는 거는 돌기처럼 되어 있는 누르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잘 누르고 빼야 되는데 이 자세가 안 나와서 이거 빼는 게 더 힘듭니다. 여튼 이렇게 하면 에어백 센서 오류는 잡을 수 있어요.